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육만 이천구백사십이 호 물건번호 일 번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홍은동 삼백이십사 번지 이 호 소재 지상 오 층의 빌라 이 층 제이백일 호 전용면적 십팔 점 오팔 평 대지권 십오 점 일오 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오억 삼천칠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삼억 사천삼백육십팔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홍은동 명지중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아파트, 저층 공동주택 및 소규모 근린생활시설, 학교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남서측으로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경량 철골조 지붕, 지상 오 층의 빌라, 이 층 제이백일 호로 외벽은 드라이비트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피브이씨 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, 거실, 주방, 욕실 및 화장실 두 개, 창고 등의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, 주차장 설비, 화재 탐지 및 경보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대체로 완경사지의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상 오 층의 빌라 이 층 제이백일 호이며 본건 외에 삼백일 호는 이 번 물건으로 사백일 호는 삼 번 물건으로 경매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